어느 날 학교 소각장을 청소하면 폐휴지 모아두는 곳이 어둡습니다. 근데 거기서 고양이를 가끔씩 봅니다. 또 고양이는 야행성 동물인데 왜 밤을 좋아하는지. 쥐가 밤에 활동해서 그렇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양이를 일명 밤의 사냥꾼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오천여 년 전에 고대 이집트 시대부터였답니다. 지금까지 오랜 역사를 사람과 같이 살아왔지만 아직도 야생 상태에서 가져온 여러 가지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본능적 습성의 하나가 바로 야행성입니다. 낮에는 하루 종일 잠을 자다기 밤이 되면 활동을 한답니다. 그래서 한밤중 십일, 십이 시경만 되면 어디론가 마실을 떠납니다. 이 시각이 고양이가 가장 활발히 활동을 하는 시기입니다. 이는 고양이의 눈 구조가 인간과 조금 다르기 때문이다. 고양이는 수정체가 인간의 눈이나 다른 동물들의 수정체에 비해 앞으로 튀어나와 있으며 홍채가 줄어들고 늘어나는 정도가 인간에 비해 훨씬 커서 동공도 더 크게 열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러한 특징으로 고양이는 밤에도 많은 빛을 모을 수 있어 자유로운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밤에 돌아다니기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런 고양이가 낮아 다니면 불리하니까 숨어서 다니고 밤에는 맘 놓고 다니는 것이지요. 도움이 되시기를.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